오늘의 얘기는 일단은 케빈 워시에 대한 얘기를 먼저 좀 하려고 해요. 케빈 워시가 우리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물론 이제 시장에서 다 분석이 됐죠. 근데 분석이 된 것과 다르게 시장에서 어떻게 평가하고 시장이 어떻게 지금 움직이고 있냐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AI 충격의 본질이라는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지금 AI 관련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나오고 있고 그 과정에서 상승하는 종목, 뭐 하락하는 종목들이 엇갈리고 있어요. 뭐 그런 것들이 왜 그런 건지, 뭐 어떤 종목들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지 좀 얘기하려고 하고 있고, 태양광이 오늘 난리가 났죠. 여기 얘기 살짝 좀 해보려고 하고요. 태양광을 지금 왜 얘기해야 되냐면 단순히 섹터, 섹터가 좋다 안 좋다 이 얘기로 이걸 사세요 마세요가 아니고 전체적인 담론, 그러니까 중국 관련된 담론과 좀 엮여 있어서 이걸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한 거고요. 그다음에 네 번째 얘기는 그냥 간단하게 넘어갑니다. 삼성전자 관련된 얘기고요. 그다음에 이 부 간단하게 좀 얘기해 보도록 하죠. 자, 요 시작하기 전에 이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이제 자주 보는 블로그가 있어요. 메르의 블로그라고 아마 여기 들어오신 분들 대부분이 많이 보실 것 같은데, 그분이 이제 오늘 글 다룬 것 중에 좀 재밌어가지고 더닝크루거 효과라고, 사람들이 신기하더라. 아니, 뭐가 신기하냐 이렇게 봤더니 오히려 모를수록, 잘 모를수록 굉장히 자신감 뿜뿜이더라. 그리고 이거를 어느 정도 알고 좌절을 겪으면서 이렇게 절망의 계곡을 지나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부족한 걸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나아가면서 점점 점점 Slope of Enlightenment라고 하죠. 깨달음의 비탈길을 지나고, 그리고 나서 정말 노력을 하고 났을 때 다시 한번 자신감을 갖는 지속 가능성의 고원으로 가더라 라는 건데, 제가 지금 느끼기에 제 스스로 어느 정도이냐면 요 정도에 있어요. 좀. 옛날에 진짜 뭣도 모르고 자신감 뿜뿜할 때가 물론 있었는데, 그때를 지나서 이제 난 너무 모른다, 나는 모르는 게 너무 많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겸손하다는 게 아니고 정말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방송국에서 저한테 계속 요청을 하는 거 보면 신기해요. 왜 나한테 자꾸 막 잘한다 하면서 요청을 하지? 라고 한, 뭐 어쨌든 그런 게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도 이런 걸 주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잘 모를 때 조금 공부하고 나면 나 진짜 잘 알아 라고 하면서 자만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 실수를 진짜 많이 해요. 그리고 특히나 초심자의 행운으로 수익이 많이 났을 때 그때 많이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초심자분들이 계시다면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또 어떤 게 비슷하다고 느꼈냐면, 이게 시장이랑도 비슷해요. 시장의 가트너 하이프 사이클이라고 제가 책에도 적어놨는데, 가트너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산업의 테마가 형성이 되면 처음에 어떤 혁신이 시작이 되고 이때 기대감이 뿜뿜하죠. 그래서 이 기대감이 과도하게 올라간다. 그리고 나서 정신을 차려보니까 야, 실적이나 이런 게 그렇게까지 올라가진 않겠네 라고 하면서 조정이 나오죠. 그리고 회사가 정말로 이제 구조 개편을 겪고 나서 실적들이 좋아지는 그런 기업들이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걸 노릴 거냐, 이걸 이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런 국면에 있겠죠. 그리고 뭐 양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지금 로봇, 그렇죠? 우주, 우주 중에서 스페이스X 빼고 이런 기업들은 지금 이 고원을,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고 있으면 뭐가 있다고 생각해야 되냐? 이 하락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걸 알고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게 나쁘다 좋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이, 이 국면이라는 걸 알아야 된다. 기대감으로 실적 아무것도 상관없이 일단 크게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이렇게 올라갈 때 실적 기반으로 정말로 올라갈 때 그때 우리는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케빈 워시에 대한 얘기는 워낙 많이 했을 거니까 제가 이제 간략하게만 좀 얘기를 드릴게요. 이분이 이천육 년에 연준 이사가 됐었는데 서른다섯 살, 저보다 훨씬 어릴 때죠. 지금까지도 최연소 기록이에요. 최연소로 연준의 이사로 임명이 됐던 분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연준 의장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지명을 했기 때문에 오월 십오일에 취임을 합니다. 근데 이분이 잘생겼죠? 어, 잘생겼기 때문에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 이분이 이제 정책에 대한 게 크게 보면은 한 세 가지 정도로 뭔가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둘기라고 얘기된 게 있는데 매와 비둘기 중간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케빈 워시 같은 경우에는 금리 정책 관련해서는 내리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트럼프가 케빈 워시를 뽑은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금리를 내리겠다. 그럼 좋다. 나랑 맞으니까. 이건 나, 나랑 맞으니까 가자라고 하는 건데 케빈 워시가 뭘 얘기하고 있냐면 regime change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regime이라고 하는 건 뭔가 구조 뭐 이런 거죠. 내부에. 그런 구조를 개혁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무슨 구조를 개혁하냐? 여기 보면 연준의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너무 낡았다. 연준의 어떤 그 재무부와 협업이 천구백오십일 년에 이루어졌는데 지금 에이아이가 판치고 있는 이 시대에 이 낡은 협정을 잊어가는 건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거 바꿔야 된다. 그 연준의 정책들이 지금 data driven 한다고 하는데 옛날 데이터, 우리는 미래까지도 막 예측을 하고 있는데 그 옛날 데이터 가지고 그거 하나하나 일희일비하면서 그거 보는 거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우리 바꿔야 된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지금 이 사람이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양적 완화를 싫어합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천육 년 연준 이사가 됐을 때부터 얘기한 게 뭐냐면 그때 이제 경제 위기 시기였잖아요. 금융 위기 시기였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양적 완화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반대를 하죠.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양적 완화 하면 안 된다. 양적 완화를 하면 안 된다고 하면 그러면 유동성이 어떻게 되겠어요? 시중의 유동성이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금리는 문제가 아닌데 양적 완화를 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 양적 완화를 하면 안 돼라고 이제 과거부터 발언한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도 금리는 내리는 대신에 금리 내려줄게. 대신에 양적 완화 안 할 거야. 그리고 양적 긴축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 왜? 연준의 자산을 낮춰야 되거든. 인플레이션을 낮추려면 금리는 내려도 상관없어. 금리 내린 다음에 재무부에서 하는 건 재정 정책은 재무부에서 알아서 하고 우리는 금리 통화 정책을 가지고 가져가야지. 그리고 이 금리 정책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regime change를 한 다음에 장기적으로 에이아이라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차피 에이아이 때문에 노동 생산성이 개선이 될 거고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크게 없는 상태에서 성장이 나올 텐데 이거 감안을 해서 금리 조절해야지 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우리는 일단 요거는 기대할 수 있어요. 일단 기대할 건 너무 걱정하지 말자. 왜? 이건 나올 거니까. 오월에 이제 들어오고 나면 유월에 한번 뭐 아니면 그 이후에도 금리 인하 자체는 속도를 낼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이후에 만약에 인플레이션 같은 게 데이터가 안 좋다 그러면 양적 완화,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될 수 있다. 그럼 이게 언제냐? 하반기. 야, 묘하게 겹치지 않아요? 지금 보면 이 사람이 들어오고 났을 때 정책에 대한 게 우려가 들어올 수 있다는 게 하반기 얘기하고 있고, 제가 지선, 지방선거 전에는 좀 팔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또 겹치고 있죠. 그리고 바클레이즈에서 분석을 했는데 연준 의장이 들어오고 나서 육 개월 동안 수익률이 별로 좋은 일이 없더라. 좋은 적이 없더라. 왜냐면 연준 의장이 바뀌고 나서 정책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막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일단은 오월까지 좀 열심히 해보고 그 이후에는 쉬어보자, 좀 천천히 가자, 이런 마인드로 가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너무 막 공격적으로 사람들이 막 들어오고 너도 나도 주식 얘기를 너무 많이 할 때 그때는 좀 우리는 좀 피하자고요. 오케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금리 인하 대 양적 긴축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분위기 때문에 양면적이다 라는 것들을 알고 가야 될 것 같고, 어, 지금 보면 금은동 가격이 크게 쉽게 내려올 것 같지 않죠. 그리고 산업의 쌀이라고 하는 반도체, 뭐 엠엘씨씨 이런 것들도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 공급발 인플레이션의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유가는 안정돼 있고 유가가 안정돼 있으니까 뭐 석유화학 제품 이런 것들도 안정될 수 있겠지만 이따가 다시 말씀드릴 중국 내부의 변화에 의해서도 지금 공급발 인플레이션의 가능성이 하반기에 좀 보이거든요. 이러면 어, 하반기를 리스크를 좀 갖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땐 그래요. 그리고 제가 육 개월 이상의 어떤 시장들을 좀 본다 그러면 그 view가 물론 단기 시장이 좀 많이 틀리죠. 근데 이렇게 중기적으로 좀 관점을 갖고 봤을 때는 많이 안 틀리거든요. 제가 시장을 본격적으로 본 게 이천이십이 년 때부터였어요. 그 전에는 매크로를 잘 안 봤었고 그 이후에 이제 하도 다치다 보니까 매크로 봐야 되겠다, 안 보면 큰일 나겠다 하면서 매크로를 보기 시작했는데 매크로를 보면서 이제 느꼈던 거죠. 이게 어떤 이제 로직으로 들어가고 뭐가 굉장히 중심이 되는 거고 그 시기에 중요한 지표들이 그때그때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찾아 나가기 시작하니까 시장의 흐름 자체는 크게 이제 안 틀렸던 거죠. 잘난 척 하려는 게 아니고 그냥 그런 흐름이 대충 이제 보였다는 거예요. 지금도 봤을 때는 일단은 하반기에 살짝 꺾일 수 있으니까 조심하자는 정도. 그렇다고 해서 지금 도망쳐, 막 이렇게 좀 준비하지, 막 이럴 필요는 없어요. 지금은 좀 더 강하게 보셔도 되는 시장이다라고 얘기하죠. 유동성 이슈는 일단 보세요. 케빈 워시가 들어오고 나서 만약에 시장에서 진짜 유동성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일단 유동성 이슈에서 걱정됐던 거 하나. 첫 번째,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유동성의 척도라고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럼 비트코인 가격이 만약에 빠졌다. 그러면 분명히 이게 리스크 신호긴 해요. 안 좋은 신호기는 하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됐냐? 빠졌죠. 얼마나 빠졌죠? 구만 달러 가던 게 지금 보면 칠만 오천 달러인가요? 이 정도까지 빠졌죠. 칠만 이천까지 밀렸다가 좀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밀렸어요. 그런데 요게 제가 어느 순간부터 비트코인을 크게 얘기하지 않았죠. 왜냐면 베네수엘라를 공격한 다음부터는 지정학적 이슈가 너무 크게 들어가면서 비트코인이 흔들렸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크게 보지 않았던 거고요. 근데 그 이후에는 비트코인과 유동성의 연관이 크게 없었죠. 유동성 이슈가 있을 때는 비트코인이 굉장히 중요한 거였지만 지금은 뭐 크게 영향이 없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 유동성 이슈가 없다라고 보는 것들은 뭐냐면 일단은 우리가 그 유동성 이슈를 볼 때 채권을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 채권을 볼 때도 정크본드를 많이 봐요. 정크본드라고 한다면 이제 비비비 이하 등급에 신용등급이 낮은 채권의 등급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유동성 이슈가 있다라고 보고, 근데 지금 정크본드의 수익률, 그 정크본드와 안정적인 투자 등급의 채권의 수익률 격차가 일 퍼센트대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거 많이 산다는 얘기인가요? 아닌가요? 많이 산다는 얘기예요.
많이 사니까 가격이 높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유동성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작년에 걱정했던 거 알피, 알피 금리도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유동성에 대한 이슈는 지금 없다. 그리고 케빈 월시에서 유동성 이슈를 걱정했었지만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건 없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신용 관련된 이슈가 없으니까 미국의 은행주들이 나쁘지 않다라는 거. 그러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게 결론이에요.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일단 케빈 월시가 돼서 흔들렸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야, 너무 과도했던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게 미국도 보이고 우리나라도 보이고 있다는 거고, 그럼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하는 것들은 진짜로 이 사람이 뭘 얘기하는지 청문회 같은 것도 있을 거니까 그 사람이 진짜 뭘 얘기하는지 차차 살펴보지 뭐, 약간 이런 분위기다 라고 보면 됩니다. 맞다. 여기서 빠뜨린 게 있네요. 금은동 가격 많이 궁금하실 텐데 지난번에 이제 수요일에 이 부까지 함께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금은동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지금 금은동이 조금 부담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그때 아무리 수요가 많다고 하더라도 공급발 이슈가 물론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랠리는 좀 과하다. 그리고 씨엠이에서 아마도 이거 증거금 계속 올릴 거예요 라는 얘기를 했었단 말이죠. 근데 씨엠이에서 보면 네 차례에 걸쳐서 증거금을 인상을 했어요. 그리고 한 번은 일월 초에 보면 이거를 정액에서 비율로 바꿨거든요. 정액으로 이만 오천 달러를 받던 걸 비율로 바꾸면서 당시 한 사만 오천 달러 정도까지 올라갔어요. 사만에서 사만 오천 달러 수준으로. 그리고 이 비율을 한 번 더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립니다. 이 비율을. 그러면서 일월 이십구일, 일월 이십구일에 올렸고, 그 다음에 일월 삼십일에 중국과 미국에서 동시에 뭔가 금은동을 규제하는 그런 정책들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귀금속 가격의 랠리에 대해서 약간 제동을 걸려고 한 정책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요 금은동이 한번 제동을 세게 먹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반등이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보면 반등이 세게 나오긴 했지만 은이 삼십 퍼센트 하락하고 나서 지금 한 십 절반이 안 된 것 같은데, 그죠? 십, 십 몇 프로? 네, 십오 퍼센트? 백십 몇 불 가다가 팔십 불에 깨졌다가 지금 한 구십 달러 좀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틀 동안 절반을 크게 회복하지 못한 거예요. 그럼 이게 회복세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상승 랠리에서 기스는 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금과 은에 대해서는. 근데 동 같은 경우는 랠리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긴 했지만 이제 막 그 오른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구리, 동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오를 수 있을 거라고 보지만 금과 은에 대해서 지금 베팅하는 건 아닌 것 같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길게 봤을 때, 뭐 십 년, 이십 년 난 들고 갔을 때 뭐 괜찮아, 이런, 이렇게 본다고 하시면 상관이 없지만 상대적으로 손가락 빨 수도 있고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힘들어하실 수도 있다라는 측면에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다음에 어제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재밌는 일이 있었고 우리 시장에서도 재밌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요걸 얘기 드리고 싶은데 에이아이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보고 싶습니다. 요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었어요. 지금 채팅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혹시 이거 들어보신 분 있으세요? 머슴, 머슴이라는 것과 그다음에 몰트북, 몰트북과 머슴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신 분 있으세요? 원래 몰트북이 뭐냐면 몰트북, 그러니까 페이스북처럼 만든 거예요. 몰트북이 뭐냐면 몰트 최근에 들어보셨죠? 몰트, 클로드 봇이 이름을 바꿔서 몰트봇이 됐는데 에이전트 에이아이를 너무 잘 수행하더라 라고 하는 게 최근에 화제가 됐죠. 그런데 그 몰트에서 뭘 만들어놨냐면 몰트북을 만든 거예요. 페이스북이 뭐죠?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글 올리고 화답하고 막 그런 게 이제 페이스북이잖아요. 근데 몰트북은 뭐냐면 에이아이 봇끼리 에스엔에스를 해요.
그러니까 지들끼리 글을 올려. 그 지들끼리 글을 올리고 답글을 올리고 사람은 그냥 보기만 하는 거예요. 어, 이들이 뭐라고 말하는 거야? 막 이렇게 보기만 하는 거예요. 맞아요. 에이아이가 사람 뒷담화, 너 개발자, 너 이거 너 개발자 좀 이상하더라. 막 약간 이렇게 <laughs> 막 말하고 보니까 너무 웃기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걸 따라서 머슴이라고 또 만들었어요. 머슴. 근데 머슴이라고 잘 만들었죠. 어차피 우리는 개발자가 하는 대로 하는 거야. 우린 머슴이야, 머슴이라고 하면서 만들었는데 지들끼리 막 욕하고 난리 났어요. 막 뭐 개발 세발 막 이러면서 아주 난리가 났는데 보고 있으면 재밌어요. 그냥 보고 있으면 웃기고 뭐 이상한 소리 하면은 막 욕하고 그냥 막 야 지금 이 여기서 너는 그딴 소리는 할 거냐 막 이런 식으로 막 <laughs> 얘기하고 어떻게 보면 웃프다라는 얘기죠. 뭐가 웃프냐라는 거죠. 일단 클로드의 코워크 서비스가 일월 중순에 일단 오픈이 됐고요. 일월 삼십일에 뭐가 나냐면 법률 서비스를 냅니다. 그러니까 법률 자문을 해주는 서비스를 냈는데 이게 전문가들이 평가를 했더니 너무 좋다. 이거는 지금 당장 대체할 수 있다. 대체할 수 있다라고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됐죠? 큰일 났다. 에이아이가 만능이다. 에이아이가 뭐든 만들어주는 세상이 돼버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면 어떻게 돼요? 일 차적으로 최근에 뭐가 있었죠? 지니쓰리라고 해서 게임을 하면 엔진 같은 게 있잖아요. 물리 엔진, 월드를 구성해주는 그 지니쓰리가 범용 모델을 만들어주는 건데 요 월드 모델을 만들어주는 이 지니쓰리가 알파벳에서 공개가 되면서 게임주들이 박살이 나버렸어요. 이게 일 차 충격이었고, 이 차 충격, 클로드 코워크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이 에이전트 에이아이거든요. 한 달에 백 달러인가 일 인당? 이거를 통해서 법률 서비스가 나왔는데 이게 확장성이 너무 크다는 거죠. 법률만 되는 거냐? 아니죠. 뭐 다른 서비스까지 지금 하고 있던 모든 서비스를 에이아이가 먹어버리겠네요. 이렇게 얘기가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충격이 시장에서 일파만파, 소프트웨어 큰일 났다. 그래서 법률 서비스하는 기업도 난리가 났고요. 그다음 가트너라고 많이 아시죠? 가트너에서 뭐 우리가 인용해서 이런 데이터를 봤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데이터 기반의 서비스 업체도 주가 박살이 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큰일 났다. 에이아이가 이렇게까지 해버리면 우리는 뭐 먹고 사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냥 재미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 건데 중간에 잠깐 우리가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잖아요. 참고로 웹툰, 웹툰 제목이기도 한데 요 웹툰 약간 B급이에요. B급. 전 B급 만화도 좋아하는데 어쨌든 그런 건데 우리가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라고 했던 이유를 아세요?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했던, 어떻게 보면 되게 오만한데, 야 우리만 말할 수 있고 우리만 지혜를 가지고 있잖아. 그럼 우리는 모든 만물의 영장, 우리는 그 머리를 쓰고 우리는 이 머리를 쓰면서 문명을 발달시켰으니까 야 인간이 짱이야, 인간이 진짜 최고지 이라고 이제 자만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만물의 영장이라고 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요즘 뭘 하고 있냐? 동물을 아껴야 돼. 물론 우리 옛날에는 이제 불교에서부터 살생유택이라고 하긴 했지만 그때는 이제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존중해야 된다, 약간 이런 의미였던 거고, 지금 보면 동물도 보호해야 돼, 동물도 동물의 권리가 있어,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만물의 영장이라고 그렇게 잘난 척 했었는데 갑자기 왜 인간은 동물들을 끌어안기 시작했을까? 이게 사피엔스에 나온 얘기예요. 책에. 이게 너무 충격이었는데 사피엔스는 이렇게 분석해요. 에이아이가 나오니까. 에이아이가 지혜도 있고 분석도 있고 계산은 사람보다 더 잘하는데? 그러면 로봇이랑 에이아이가 합쳐졌을 때 인간보다 에이아이가 더 낫다 그러면 인간은 뭘로써 존중을 받아야 돼? 가 되는 거죠.
이 생각이 자연스럽게 가는 거예요. 내가 토론을 통해서 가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인간이 가다 보니까 그럼 인간은 어떻게 돼요? 생명은 소중한 거야 라고 판단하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이 생명이 소중한 거야 라고 인간이 존중받으려면 누굴 존중해야 돼요? 생명이 있는 생명체를 모두 존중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지금 이 생각으로 이어졌다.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에이아이가 지나치게 발달하다 보니까 사람은 우리를, 인류는 우리 스스로를 보호해야 되는 거고, 그 보호해야 되는 과정 속에서 자동적으로 나온 이 발상이 생명체, 모든 생명체는 동등하고 모든 생명체를 존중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발전했다라는 거죠. 재밌죠? 이런 생각들. 그래서 보면 이 소프트웨어의 발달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거냐. 에이아이 때문에 공포스럽다. 너무 무섭다. 아, 큰일 났다. 지금 이렇게만 받아들일 게 아니고 일단은 이 소프트웨어, 어쨌든 에이아이가 발달하는 걸 통해서 난 수익을 내야 되고 이걸 통해서 같이 뭔가를 누려봐야지 라고 생각하는 걸 일 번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그렇겠죠? 그러면 지금 나는 뭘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잘 보세요. 에이아이를 통해서 일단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에서 파급력이 크죠? 그래서 모든 걸, 기존에 있던 소프트웨어 모든 시장을 에이아이가 가져갈 거다라는 우려감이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에이아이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 그럭 있고요. 그다음에 뭐 오픈 에이아이, 챗지피티 있고요. 그다음에 알파벳, 구글이 하고 있는 게 있죠. 제미나이 있죠. 그다음에 앤트로픽, 이런 기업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 여기 조금 더 있겠지만 이런 기업들이 이 에이아이 투자를 늦출 수 있을까? 야, 지금 내가 내가 이익 나는 걸 가지고 요거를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내가 이익 나는 걸 몽땅 다 투자하더라도 만약에 이걸 놓치면 다 먹힌다. Winner takes all. Winner가 다 먹어버린다. 나 죽는다는 거야. 죽는다. 내가 죽지 않으려면 어떻게 된다? 투자해야 된다. 그럼 보세요. 이 현상이 에이아이의 투자에 대한 붐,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에 대한 가속도를 낮추겠어요? 높이겠어요? 높이겠죠. 그러니까 오늘 무슨 현상이 나왔냐? 네오클라우드, 미국에서 네오클라우드 원전 태양광 일제히 올랐어요. 왜 그랬냐? 인프라 투자는 이어진다. 왜? 에이아이 투자 안 하면 죽는다. 일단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위너가 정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시장은 하드웨어 쪽에서 타격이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이거는 필수 불가결이에요. 이 하드웨어 쪽의 타격이 일 번으로 온다 그러면 당연히 엔비디아가 타격이 일 번입니다. 만약에 엔비디아가 이 하드웨어 타격 이전에 소프트웨어나 플랫폼 쪽으로 이 실적에 빠지는 것들을 만회할 만큼의 어떤 네트워크나 이런 것들을 구성해 놓는다. 자기들이 어떤 미래를 대비해 놓는다. 그러면 엔비디아는 더 가겠죠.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고 하드웨어에 의존한 상태에서 만약에 winner takes all을 당한다 그러면 굉장히 크게 빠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 가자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걸. 엔비디아 짱, 엔비디아 에이아이는 대박 뭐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구도 속에서 인프라 투자가 감소하면 당연히 엔비디아의 매출은 줄 수밖에 없죠. 지금도 물론 매출이 엄청나고 실적도 엄청나지만 성장성이 꺾이면 엔비디아에 대한 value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반도체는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만 반도체는 또 달라요. 반도체는 에이아이보다도 더 많이 지금 엮여 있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쪽은 걱정할 게 아직은 크지 않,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에이아이 인프라가 꺾이면 반도체도 꺾이는 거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드웨어 인프라에 대한 건 어느 정도는 언젠가는 꺾일 수 있다는 것들을 감안하면서 대응하는 게 무조건 맞죠.